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베란다에서 라울이 예쁘게 물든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베란다에서 라울이 예쁘게 물들기가 힘이 들죠. 예, 그런데 오늘 제 베란다에 라울이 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예쁘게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예, 요렇게 지금 라울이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물들기는 조금 쉽지 않은데 베란다에서 제가 예전에 아주 왕초보 때 그때 예쁘게 물든 그런 다육이를 한번 보았는데 그 다육이도 이 베란다에서 분갈이 하지 않고 한 5년쯤 되니까 그렇게 예쁘게 물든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다육이는 요렇게 큰 화분에 분갈이하고 한 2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올여름에 확실히 탈이 나지 않고 건강해야 가을 겨울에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라울이 제 베란다에서 올여름에 두 개 다 탈이 났는데 요 아이 하나만 잎장도 떨어지지 않고 예쁘게 자라더니 가을에 요렇게 예쁜 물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그래서 여름 지나고 한번 물 주고 그리고 한 번도 물 안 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잎장도 조금 말랑하고 그리고 또 더 추워지면은 라울이 또 조금 추위에 약한 다육이라서 조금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꼭지 좀 찍어줄 때 혹시 또 물을 주면은 또 더 예쁘게 그렇게 물이 들 수도 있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라울 물 주다가 너무 예뻐서 또 영상으로 한번 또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물을 주고 잎장에 살짝 물 틀어주고 요렇게 지금 영상을 한번 찍고 있네요. 예, 요렇게 베란다에서도 조금만 맞으면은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라울도 오늘 조금 예쁘고 그리고 여기 수연이죠. 예, 수연, 웃자라서 요 아이가 원래는 목대가 굵은 그런 아이였는데 여름에 한번 웃자라서 삽목 삽목 적심하고 삽목 삽목 하다가 요렇게 작게 되었답니다. 예, 요런 다육이도 예쁘죠. 예, 그래서 베란다에서 조금 웃자라더라도 콩나물처럼 여리여리하게 웃자라지 않으면은 또 짱짱하게 달구어서 또 요렇게 작게도 만들어도 예쁘죠. 예, 그래서 수연이 오늘 또 물 주다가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수연도 예쁘고 오늘 라울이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서 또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네요. 예, 그리고 지금 11월에 예쁜 다육이가 예뻐지는 다육이가 너무 많죠. 예, 지금 이쪽에도 한번 보시면 흑법사도 굉장히 지금 너무 예뻐졌죠. 예, 흑법사도 굉장히 예뻐졌고 얼마 전에 물을 한번 또 주었더니 중간에 조금 초록빛이 예, 요렇게 건강한 모습이 요렇게 있어야 내년 여름에도 또 잘 견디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가을부터는 요렇게 조금 건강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고 그때부터 또 예쁘게 물들이면 될 것 같아요. 흑사도 너무 예뻐졌죠. 예, 흑사도 지금 너무 예뻐져서 예, 요렇게 지금 아주 통통하고 물이 확실하게 빨갛게 뭐 진하게 들지는 않지만 지금 베란다 다육이는 내년 2월, 3월, 4월까지 예쁘게 물이 드니까 지금부터는 무조건 통통하게 해서 건강하게 만들어 놓고 예, 또 예쁘게 물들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거 와중에도 창가 쪽에 있는 다육이들은 지금 확실하게 예쁘게 물들었죠. 예, 어제 매직잼 골드도 이제 물들려고 살짝 속입장이 노랗게 그렇게 변하고 있네요. 예, 요렇게 지금 11월에는 라조야는 예, 여름에 탈이 났어도 새뿌리 받아서 또 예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아래쪽에 하엽이 조금 이렇게 지려고 하는데 라조야는 저렇게 아래쪽에 물이 마르면 하엽이 한 산씩 져야 이 건강하다는 증거랍니다. 예, 그래서 이 새뿌리 받아서 지금 뿌리 활착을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장미 허브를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지금 요 아이 심어 주을 때 화분이 적당한 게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큰 화분에 심어 주었더니 조금 자라는 게 덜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조금 작은 화분으로 여기 누다가 살던 예, 집이었죠. 예, 그래서 요 작은 적당한 화분이 있길래 요렇게 알맞은 화분에 심어주니까 예, 요렇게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장미 허브도 요렇게 사이즈 맞는 예, 그런 화분에 예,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예뻐졌다 싶은 다육이가 예, 13년 된 몰로가 예, 어우, 너무 예뻐졌죠. 예, 요렇게 물 주고 나서 예, 한 15일 예, 그때쯤 되니까 다육이가 아주 통통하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물드는 모습이 예, 예쁜 것 같아요. 예, 빨갛게 완전 진하게 물들지는 않아도 건강한 예, 그런 물들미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요 아이 13년 된 멀로도 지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마리더금도 많이 예뻐졌죠. 예, 항상 여름 되면은 안 좋다가 지금 아주 예뻐지려고 예, 요렇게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예, 마리더금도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석연화금, 예, 분갈이 해주고, 요렇게 조금 원래 있던 화분에 심어 주었지만 조금 새 흙에 영양도 있고 하니까 얼굴이 커졌죠. 예, 얼굴도 커지고 또 살짝 수형이 누워 있던 것도 요렇게 꼿꼿하게 세워주니까 지금 금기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예, 맞죠? 요렇게 잎꽂이 석연화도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예뻐 보이는 다이어 룬데리는, 예, 내가 너무 예쁘죠. 예, 제가 좋아하는 룬데리랍니다. 예, 룬데리도 통통하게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서, 예, 요즘 다육이가 너무 예뻐져서, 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예, 그래서 요렇게 가을 되면은 또 예쁘게 자라니까 여름에 힘들었던 그 기억이 안 생기죠. 예, 그래서 다육맘들은 여름에는 아주 힘들었다가 지금 이럴 때 예쁜 모습을 보면은 이 다육이가 아주, 예, 잘 자라서, 예, 기특하기도 하고, 예, 또 살아주니까 저기 잎꽂이 연봉 팔두가 물 반응이 있을 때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도 또 요렇게 쳐다봤는데, 예, 요렇게 지금, 예, 통통해졌지요. 예, 다음 물주기 하면은 아주, 예, 더 잎장도 통통해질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지금 가을에는 다육이들이 이제 살아나고 이제 초겨울이 되면은 또 다육이들이 이제 베란다에 기온차가 많아서 다육이들이 빨갛게 또 물이 들죠. 예, 베란다에서는 어느 정도 기온이 많이 차갑다 싶어야 이 다육이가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은 통통하게 예쁘게 그렇게 건강하게 만들어 놓는 게 아주, 예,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여기 파키피덤도 너무 예뻐졌죠. 예, 요렇게 파키피덤도 지금, 예, 날씨가 이 환경이 좋으니까 요렇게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오늘 어제 물 주고, 예, 위독도 마르고 아주 뽀얗게 잎장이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오늘도 예뻐졌네요. 호비땅이니 길쭉길쭉한, 예, 미운 수형 그 잎장이 이 하엽져서 없어져서 더 예쁘죠. 예, 요렇게 원래 있던 잎장이 하엽도 안 지고 그렇다고 해서 또 그 잎장이 아주 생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잎장이 애매했었는데, 예, 그 잎장이 조금 물을 조금 말렸더니 없어져서, 예, 요렇게 아주, 예, 수형이 더 예뻐졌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살짝 이제 빨갛게 물들기 시작하죠. 예, 조금만 더 있으면은 예뻐질 것 같아요.
예, 여기 대비는 예, 제가 오늘 물을 한번 더 준 이유가 요 아이가 여름에 탈이 나서 예, 자구들 다 떼어서 새로 심어주고 예, 그랬었잖아요. 예, 조금 깍지 있었던 다육이는 물이 마를 때쯤 되어서 한번 속입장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은 꼭 깍지가 조금 남아있는 게 있답니다. 예, 그리고 속입장이 조금 요렇게 입장이 정상적이 아닐 때에는 꼭 깍지가 있으니까 예, 그런 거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한번 물 흠뻑 씻어주고 또 너무 자주 물 준다 싶어서 물 주고 나서 조금 한 서너 시간 지나서 화분 물구멍에 휴지되어서 남아있는 물을 조금 빼주고 예, 그렇게 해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이 깍지 있는 다육이는 항상 물 줄 때 되어서 예, 한번 관찰을 더 잘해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는 춘맹을 제가 물을 주었더니 아주 통통해졌죠. 예, 이제부터는 이제 물을 조금 말린다 싶게 해서 예, 물을 들여야 되겠죠. 빨갛게 물 좀 들이려고 하다가 여름 지나고 물을 한 번밖에 안 준 것 같아서 예, 제가 물을 한번 흠뻑 주었더니 예, 요렇게 통통해졌죠. 예, 베이비 핑거도 아주 입장이 안 좋았었는데 예, 물 주고 나서 입장이 조금 통통해졌네요. 예, 누다는 이제 조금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하죠. 예, 누다도 이제 예쁘게 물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저쪽에는 예쁜 다육이가 많은데 이 다육이가 예뻐지려고 할 때 우리 이웃님께서 더 예쁘게 하려고 물을 너무 또 굶기시면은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습도가 건조할 때 다육이가 더 예뻐지지가 않는답니다. 예, 그래서 살짝 물들려고 할 때, 그래서 제가 오늘 라울을 요렇게 물을 주었죠. 예, 요렇게 살짝 물드는 게 예쁘다 싶어서 물을 더 굶기면은 다육이가 또 안 좋을 수가 있답니다. 예, 요렇게 베란다 다육이가 물이 들려고 할 때 그 다육이가 물 준 지 얼마 되었는지 잘 체크하셔서 물 준 지 조금 오래되었다면은 그렇게 예쁘게 물들기 시작할 때 조금 물이 빠지는 듯한 그런 감이 있어도 또 더 예쁘게 또 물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물은 꼭 지금 예, 11월에는 물을 챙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라울도 물 챙겨주고 여기 조금 더 있으면은 이제 두들레아들 또 하이트 그린이 또 저쪽에 하리노사 예, 그런 아이들도 물을 한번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도 지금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예쁜데 지금 또 이 동형 다육이라서 두들레아 종류들은 또 이 겨울에 조금 물을 주어야 또 성장하기 때문에 물을 조금 한번 챙겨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도 오늘 또 챙겨 보았고, 여기 브레비폴리아 한번 보세요. 예, 브레비폴리아가 적심을 했었잖아요. 예, 이 풍성하게 만들려고 적심을 했는데, 요렇게 나오는 모습은 제가 처음 보았네요. 예, 적심하고 나서 그 아랫 잎장에서, 예, 그 잎장 속에서 요렇게 자구가 나오네요. 예, 제가 요런 모습을 처음 보아서, 아, 요렇게 자구가 나오는가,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쪽에도, 예, 적심했었잖아요. 예, 그러면은 요 잎장 요 속에서, 예, 요렇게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신기하죠. 예, 저는 잎장 속에서 안 나오고, 예, 이 줄기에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요렇게 잎장 속에서 요렇게 나오네요. 예, 너무 신기하죠. 예, 그래서 브레비폴리아도 적심했던 그 줄기마다 다 요렇게 조만간, 예, 자구들이 송송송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가을에는 요렇게 다육이들이 가만히 놔둬도 다육이들이 알아서 스스로 자구도 달고 또 예뻐지고, 예, 그렇게 하니까 이 가을에는 다육이들, 예, 뭐 그렇게 노심초사 그렇게 할 필요도 없지요. 예, 그래서 햇빛 관리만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다육이 중에 조금 물준 다육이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이 햇빛이 적은 정리대에 있는 다육이들 있죠. 예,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오늘 요 사비아나를 제가 햇빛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 네, 겨울 되면은 요 자리가 조금 햇빛이, 예, 적게 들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흑법사랑 여기 사비아나를 한 그늘이 질 때 저쪽 중간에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그 자리에 한두 시간 더 오래 놔두었다가, 예, 요렇게 정리대에 놔두었답니다. 예, 잎장이 요렇게 아래로 처지죠. 예, 요렇게 아래로 처지는 경우는 이 햇빛이 부족하다는 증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을 잘 체크하셔서 이 다육이 햇빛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용월도 굉장히 풍성해졌죠. 예, 용월이 살짝 이제 분홍빛으로 물드는, 예, 그런 모습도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분홍빛으로 물들면은 굉장히 예쁘죠. 예, 용월도 풍성해졌고, 어제 제가 조금 일찍 물준 퓨베센스 분갈이 했는 다육이 있죠. 예, 요렇게 건강해졌답니다. 예, 요렇게 분갈이 했는 다육이는 조금 일찍 일찍 물을 2차 물주기 챙겨주시면은 다육이가 뿌리 활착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죠. 예, 그래서 요렇게 퓨베센스를 어제 적당하게 2차 물주기를 잘한 것 같아요. 아우, 솜털이 너무너무 귀엽죠. 예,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예, 요렇게 퓨베센스가 큰 화분으로 분갈이해서 활착을 잘하고 있는, 예, 요런 모습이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예쁘게 그렇게 물들고 있는 다육이라 하더라도 물 준 지 오래되었으면은 물을 한번 더 챙겨 주셔서 라울처럼, 예, 그렇게 물마름이 없도록, 예, 그렇게 물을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